다마고치와 제가 이제 같은 공으로 지공을 하는데 정희가 이제 십사 파운드로 올린단 말이에요.
그쵸? 그렇죠.
이거는 십사 점 이 온즈고 이게 영 온즈인데 큰 차이가 있을까요?
네. 아, 한 오십 그램? 사람에 따라서 크게 느껴질 수도 있죠.
아, 음, 음, 파운드를 올리잖아요.
네. 아닐 수도 있고. 네. 네.
여, 여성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남성분들이 이제 thumbless나 이런 투구법을 하시는 분들이 파운드를 올리실 때 뭐 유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?
이게 제가 늘 얘기하지만 들 수 있는 무게랑 컨트롤할 수 있는 무게랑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. 착각을 많이 하셔. 무작정 내가 아 십삼 들었으니까 다음 볼은 십사 이게 아니라 파운드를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 더 이걸 컨트롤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알고 파운드를 올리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.
음,
무작정 다음 볼은 파운드 하나 높은 거 이게 아니라.
아, 아, 어떻게 컨트롤 가능하십니까?
아, 이거 해봐야 될 것 같아.
어, 알겠습니다.
근데 뭐 정인 씨는 아닙니다.
<laughs> 어, 뭔가 알 것 같습니다.
<laughs>
선생님, 혹시 이 스펜서라는 볼링공이 어떤가요? 가격이 하이 퍼포먼스인데 이제 십오만 원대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.
네, 저렴저렴하죠. 좋다고 봐요. 아무래도 제가 뭐 여타부터 말은 못하겠지만 입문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엔 좋지 않을까.
네. 음, 그쵸.
예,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더 그렇지 않을까.
가격적으로도 이제 합-, 좀 합리적이니까. 음,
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, 가성비가 주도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나는 금액도 금액이지만 좀 뭐랄까 검증받은 볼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아무래도 가격적으로는 되게 메리트가 좋은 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움직임을 보니까 그날 볼링매니아에서 이펙트랑 비교를 했었죠.
맞아요.
이펙트랑 비교를 한 거를 봤을 때는 나쁘지 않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음, 지금 뚫어보니까 어떠신가요?
어, 일단은 이너 쉘이라고 그러죠. 커버 스톡 안에 있는 이 이너 쉘도 색이 있네요.
네. 어,
음, 공장에 대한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제가 뭐 여타부터 뭐 말은 못하겠으나,
네. 이, 이건 있거든요?
Solid Reactive 천오백 grit Abralon polishing. 어, 이거는 뭐, 아, 십육 파운드가 안 들어오는군요.
아, 그래요?
네, 어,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어, 십육 파운드는 안 나온다고 합니다.
네, 십이부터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가 나오네요.
음.
음, 십오 파운드 공인데 여기 구멍이 뚫려 있네요. 코어가.
아, 십오랑 또 다른 거예요?
코어가 아무래도 전체적인 무게를 차지하기 때문에 모르겠어요.
네. 네.
저도 정확하게는 코어가 이거 하나만 나와 있긴 한데 아무래도 제일 높은 파운드의 코어일 거예요.
네. 음.
음, 근데 보통 십오 파운드를 기-, 디자인 기준으로 잡으니까.
그쵸, 그쵸.
근데 제가 봤을 때 굉장히 특이한 모양인데 좀 구름이 좀 크고 아무래도 이 구멍이 있는 걸로 봐서는 저는 이제 타 회사니까 저희 회사 기준으로 보면 좀 더 이런 볼들이 좀 더 임팩트가 뒤에서도 있고 레이아웃의 영향에 따라서 좀 많은 움직임을 좌지우지하는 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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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이제 볼링공은 이제 초구볼을 저희가 소프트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
네네.
마- 말 그대로 이제 부드러운, 그리고 이제 스페어볼은 하드볼.
네. 네.
경도가 단단하면 단단할수록 좀 length가 좀 길고 좀 이제 볼이 조금 이제 움직임이 좀 더 강하죠.
네. 음. 네.
부드러우면 부드러울수록 조금 더 임팩트가 있으니까. 예전에 뚫었던 엘리트 볼은 딱딱했거든요.
네.
근데 지금은 보들보들까지는 아닌데 약간 포슬포슬, 임팩트 뚫어드렸을 때보다는 조금 더 상당히 보들보들해졌습니다.
음. 네.
그러면 조금 더 아무래도 움직임이 좀 더 있겠죠.
음. 음.
예. 지공을 하는 사람으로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예전에 혹시 엘리트 볼을 뚫어서 약간 선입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번 펜서를 통해서 조금 선입견을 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최대한 가성비적으로는 좀 좋은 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음.
예.
어, 이게 신기합니다. 안에가 흰색인데 분홍색이에요. 왜 그런 거예요?
글쎄요, 제가 지금 이걸 어느 공장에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수입처가 엠케이고 해머랑 콜롬비아를 하니까 이제 만약에 같은 계열이라고 한다면 부터 B사에 이제 그 다이나믹 코어라는 게 그 코어가 아니라 그 이너 쉘 이제 그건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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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알기로 다이나믹 코어는 B사에서 하이 퍼포먼스나 이 급 이상 볼들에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서 움직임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. 지공은 지금 다 뚫은 상태입니다. 뭔가 기대가 돼요. 왜냐면은 이게 대부분 볼링 공사하는데 좀 부담을 느끼시기 때문에 저렴한 공으로도 괜찮은 움직임을 낼 수 있을지 한번 굴려보겠습니다. 지공이 마무리가 된 건가요?
네.
감사합니다.